일본으로 향하여. 우리 일본 간다. 안녕.
아빠.
네, 지금 우리 가는 데가 어디지요?
베푸.
베푸 가요.
바로 유튜브
아유, 예쁘다.
응, 예쁘다.
근데 약간 성산 일출봉 같네.
베프 가는 중.
오빠 이거 그렇게 하면 내비를 못 보잖아.
어, 예쁘다.
어, 유다케 언니 초록색이야.
예쁘다.
아직 갈색 안 됐어.
어, 예쁘다.
음.
우리 내일 여기는 일본 휴게소예요. 그 말로만 듣던 일본 자판기예요. 와.
저, 저 위에 저거.
맞네.
희한하게 했네. 와, 무슨
음, 예쁘다.
뭐 차, 차도 뭐 장난감 차 같아.
오빠 직, 직, 직진이지?
어, 차도 다 장난감 차 같아.
어.
저리 딱 해.
음.
완전 외국 거 외국 거. 이야.
아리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 찍자.
어?
어.
공을?
어.
팡, 팡 눌러버려. 팡 내려가 본다.
아니다. 이거 빼가지고 하는 거다.
아니네.
왜? 아우, 살 세게 때리네.
봐봐.
이 다리 이렇게 해봐. <laughs> 엄마 좋아?
이랬나?
어.
좋아, 좋아.
엄마. <laughs> 어, 여기 이쁘겠다.
다리에.
음.
이국적인데 되게.
여기 너무 센가 봐.
여기는 오미 온천.
우미 온천. 분명 이거 너무 센가 봐.
어, 오미 온천 맞아. 엄마 아빠 저기 가봐. 이거 영상으로도 뭐 남기게. <laughs> 아. <laughs> 둘이 다른데? 하트가 다른데? 아.
어, 이거 바다네.
아. 와, 좋다. <gasps> 진짜 좋다.
우리 호텔 이, 이 호텔 맞나?
어. 어.
밤에 내일 모르겠네.
어, 바다뷰. 숙소 도착했습니다. 바다뷰예요. 깔끔하죠?
아빠 네가
우와. 좋다. 우와. <laughs> 가까이 있을까? 응. 응. 너무 좋다.
여기는 일본이야. 여기는 일본이야. 파이팅! 일본 파이팅! 우리 가족 나라고 왔어요.
아, 뒤에 진짜 이쁘다, 배경. 아빠 웃어야 되는데, 엄마. <laughs> 어, 아빠 뒤로, 뒤로. <laughs> 잘 나온다. 어, 맞네. 진짜 잘 나온다. 응, 잘 나온다. 웃어, 웃어.
잘 나온다.
응, 예쁘다.
야, 이거.
가만히 냅뒀대. 오빠야. 아빠. <laughs>
푸딩 같은 거. 뭐, 뭐지 이거?
문 갖다 놔.
간다.
우리 일본 마지막이야. 아닌데.
언니 작다, 언니가.
호텔 마지막.
응.
이건
<laughs> 응.
우와, 좋다.
<laughs> 아빠. <laughs>
원래
문 닫아줘라, 벌레.
방충망.
좀 특이하네.
어.
여기는 효탄온천인데 여기 무료 족욕탕이 앞에 있어요.
아주 좋아요.
<laughs> 아주 좋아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언제 자?
이거 무슨 나무, 나무,
언니, 아빠,
이 나무 그게 되네.
<laughs>
나무 영양.
엄마, 오빠야 안 담그나?
이번에 가게 가겠네?
오빠야, 잠깐. 어, 좋다.
<laughs> 엄마 잘 나오네.
좋아, 좋아.
오빠야도 저, 저, 들어오면.
자, 오빠야 돌리라, 몸을. 저 안 하면 사진 잘 나온대. 아빠 요 와야지.
어, 거기 딱 잘, 아빠 저기 가봐.
요 오세요.
저기 사진 잘 나온다.
응.
일로 가서 가면 되겠네.
간가라.
일어나.
응. 오빠야 봐.
요 앉아.
<laughs>
요 앉아.
아, 여기 봐야지.
아, 보자.
사진 잘 나와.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좋아. 그래, 하트.
오케이.
여기는 일본이에요. 일본 온천장이에요. 무료 온천장.
우리는 유후인으로 가요. 음.
이쁘다. 와, 이쁘다. 다리 희한하잖아. 어, 신기한 다리네.
와, 양산 전동 이게 진짜 어렵네 이거.
어?
양산 적기가 어려워.
팔인데 와.
더 천천히 가야겠다. 차 없다.
해필이 와 사팔을 가노.
그래서 그래.
오팔이라까지.
이 차 어째 없네 없네 없네.
응.
우와.
찍어야 돼, 엄마.
내려 찍을란다 그냥.
그래, 그래, 내려 찍자. 엄마 줘봐.
사진 찍어봐.
내려 찍어줄게.
응, 자. 우와.
아니 방장이야 어?
자.
여기는 아메리칸
아야 근데
자기
사파리 가는 길이에요.
고기 좋지.
자기 조심해.
얘가 골프장이네.
아니, 앞으로 좀 봐봐.
그래.
너무
저 사람도 지금 차 세웠네.
그래, 지금 여기.
자, 사파리.
자, 사파리 입장. 엥?
소리 된다. 열리, 열려야지. 열려라, 참깨.
어, 그 사람 왜
자, 사파리 들어갑니다.
어, 잘 안 열리죠, 이거.
사파리 들어갔습니다. 음, 이거 좋다.
우와.
좀 있으면 곰이 나옵니다. 곰이 나옵니다.
우와.
오, 오, 저기 뭐 있다.
동물 있다, 동물.
어.
곰이, 곰이랑 양이랑 사파리다. 잠깐만.
우와, 우와.
엄청 많다. <laughs>
뭐야 이게?
산양이다, 산양.
우와.
문 열면 안 되겠다.
산양.
와, 진짜 많다. 오빠 이거 잘 보이겠다.
일부러 요 있게 만들려고 그걸 만들.
오, 들어온다.
오, 얘 온다.
동물 들어올라고 하지.
야, 야, 야.
먹이 주려고 들어온다니까, 장마가. 먹이 주는 것도.
조, 조심해야겠다.
자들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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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떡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머, 끌는 거 아이가?
안 그래? 저 자대, 저 사람이 제지한다, 이가.
응.
저 타고 가잖아.
신기하다.
보트로 들어오잖아, 보트로.
어.
우와.
양이네, 양.
양, 산양이랄까요? 산에, 산에 있는 양이랄까요?
와, 얘들 왜 이리 많아?
귀엽다.
산양이랄까요?
잘 순하다, 야, 사냥아.
양이잖아, 양. 일종의 양이랄까요? 뿔이 있으면 우리가 볼 때 좀 위험을 느끼지.
진짜 웃기노.
뿔이 있어 그래.
됐지, 이제 간대?
곰은, 곰은 어딨노? 우와.
왼 차가 이름 많이 놓고 겠다, 자가.
우와, 곰은 진짜.
우와. 곰 먹이 줄래?
일반 차량이네, 지금.
어, 좀 돌아간다. 저것들 많아.
왼 차가 이름 안 놓고 겠다.
곰 우리 구경한다, 오히려.
그래.
우리가 곰 구경하는 게 아니고.
역시 온산다, 쟤.
어.
어, 맞네. 야, 뒤집어 누가 있다. 아까 뒤집어 있는데, 뒤집어라.
우와.
그러니까,
킹콩 같다.
저, 불어봐라.
사람처럼 누워있노, 저거.
어?
자, 사람 같다, 저리 봐. 저,
뭐, 이거 사자가 나오나, 갑자기.
창문이 너무.
와.
자고 있어. 한,
대부분 낮잠 자네.
참 일나라.
얘는 더 잔다, 안 그래도.
사자네, 전화.
먹으면, 어?
귀엽다.
창문 열어서 야옹 해봐라, 야옹.
안 해, 안 된다, 야.
안 되지, 당연히.
와, 사자 근데 얼굴 크다.
앞에는 숲사자고, 뒤에는 암사자다.
엉거리잖아.
어.
엉, 엉 하잖아, 지금.
와,
엉거리잖아.
대박이다.
해요.
어?
삼손이 이긴 거죠, 삼손이.
우와. 라이온킹 그 자체야.
방송이가 사자 때려잡았지 뭐.
일로 봤으면 좋겠나, 좀.
삼, 빵그레면 돌릴 것 같은데.
근데 이 좀 해서 고기 돌려 한다, 야가.
빵그름 큰일 난다.
큰일 나지, 뭔 소리야.
빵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뭐 개떼처럼 달려드는 거야.
뭘 한다, 지금.
잠, 잠잘 깨 보면 이제.
돌아가면 빈다,
돌아가면 보이잖아.
오!
보이네, 이랬나?
돌려.
돌려, 돌린다.
오!
일자서
잠깐만.
이야, 위험, 위험하다, 위험해.
보이네.
이야, 진짜.
우와!
없는데.
우와, 라이온킹.
사자 차 많이 갔다. 뭐 멋있어, 그 차만 빙빙만 많고. 또,
특별히 색깔, 색깔이 좀 약간 핑크색깔.
우와, 멋있다.
맛있다고.
자, 걸려, 진짜 멋있다. 자, 찍다, 멋있다, 멋있다.
얘는, 얘는 뭐 군대,
자,
우와, 여기 사슴.
뭐야, 뭐.
여기 이제 많더라, 동물이야. 요쪽으로 있더라. 그래.
조금만 더 가봐라.
산 종류랄까, 산양. 산양 종류랄까, 이런 거.
각이 안 나온다. 잘 찍었다.
사자만큼 된다.
근데 사자 저런 게 잡아먹더라, 사자.
자, 먹지.
어, 얼굴 든다.
사자, 코, 사자 코끼리를 잡아먹어.
어, 들어, 들어, 들어.
사자 기린도 잡아먹고.
헉, 뭐야? 그루트 같이 생겼는데? I am 그루트 같이 생겼어.
우와, 신기하게 생겼어.
응.
이건 예쁜 짐승은 아니고.
그래. 요렇게.
진짜 귀엽다.
뭐 찍고 있나 지금?
사서.
현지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막아보나.
아, 귀여워.
이거 뭐냐?
어떡하냐.
안 움직이네.
어,
야, 이리 온다, 야. 어, 계속 오는데. 뭐야. 계속 온다. 뭐, 계속 온다.
사육사 있잖아.
사유서 갔다, 저 앞에.
하더나.
저 뒤에 있다, 저 차 옆에 있다.
또 하나 있지?
어? 저 옆에 뒤에 있다. 되게 너 갑옷.
어.
우와.
사자도, 사자도 뚫기 어려워.
우와, 코뿔소.
내가 찍을까? 니 그거 해라, 애매해라. 사진 내가 찍.
맞아, 참. 발 때문에 못 살아나가겠네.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뭐야?
아니, 얼굴 봐라.
아, 멋있다.
이야, 겁난다,
아, 멋있다. 너무 재밌다.
아, 그래.
우와, 치타다.
어?
다리, 다리 살 봐라. <laughs> 근데 야, 누웠다. 징그럽다. <laughs>
끝.
나도 뭐 줄까 싶었다. 그 내려본다.
우와, 귀여워.
만지고 싶다. 속눈썹 왜 이렇게 길어?
우와.
코카 얘가?
볼까? 어?
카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응, 귀여워. 카피바라. 어디?
좀 뒷모습을 보여줘, 선에. 좀 뒷모습을 보여줘. 아, 뒷모습이란다. 앞모습을 보여줘. 왜 뒤돌아져 있노?
얘는 자는 거야, 마는 거야?
몰라. 어, 뒤집었다. 앞에를 안 보여줄라 하네.
왜 저기 보고 있지, 다?
뒤태 구경해야 돼. 안 뛰어. 뛰어주세요.
않고 아기자기하게 얘네 지나는.
그래, 뭐, 예쁨에서 산 기아를.
이번에는 막 모양이 다 각자 틀리.
여기 또 집이 또.
잠깐만.
여긴가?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와라.
여기 아니야? 응. 여기 같은데?
어, 옆에.
응.
이장이 모르겠다, 저장. 뭐, 저장 모르겠다.
유은이에요.
이쁘다, 맞지?
응.
응. 엄마!
어디?
<laughs>
잠깐만, 다, 물어. 어, 아버지.
식판도 바꾼 거고.
어, 미행? 여기 그냥 유후인 거리.
야, 뭐, 야, 경주에 뭐 지금 황진학교가
야, 한옥마을이네. 전주야.
어?
사는 거
전주 한옥마을하고 비슷해.
맞네.
음.
전주에 하나 뭐.
아빠 여기 와봐.
유달산.
유후다케.
어?
유후다케.
이쁘네, 웃어. <laughs> 좋다. 근데 이쁘다.
잘 나온다 했다.
진짜 이쁘다. 스위스 아니야? 언니 오른쪽에 봐. 오른쪽에 갈대. 이쁘다.
생각보다 많이 높거든.
어.
아, 힘이 좋다고 지금 밑에 저 서에서 시계 도시하고.
예.
아유, 무슨 몽골 간다.
근데 누가 깎았다 하거든. 안 깎,
오빠 근데 계속 몽골, 오빠 몽골 간 적이 있어?
아니?
아니,
그래, 몽골 갔다. 티비에 나온 거.
그래서 몽골 얘기하고.
아니, 티비에 나온 거 몽골 갔다.
티비에서나 이거 많이 봐, 많이 봐갖고.
아, 진짜가.
몽골 초원 말이가.
그래.
어.
아, 근데 멋있다.
몽골 처음 갔다.
아, 이, 이거를.
중간에 근데 돌도 있고 나무도 좀 있네. 근데 근데 희한하네.
음.
아, 좋다 해야지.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저기 완전 그렇다.
엄마, 아빠 손잡아봐. 손잡고. <laughs> 라라랜드다.
어?
라라랜드 같아.
라라랜드.
어, 잠깐만.
네, 여기는 라라랜드라고 합니다.
여기 라라랜드 아니고 모모치 해변. 왜? <laughs> 됐어.
아뭐야, 그냥 움직이게 돼 있다 할때 건드리면.
고양, 고향 아니야, 고향.
어?
떨어지면 어떡할래?
고장은 뭐 나네. 가만.
ぬ、えー、 spicy no spicy.
아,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After noodle spicy level choice.
아, 아, 오케이.
Okay? Thank you.